자, 안녕들 하십니까? 이제 따뜻한 봄날이 되어서 여러분들 가정에 만사형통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 중에는 따님들이 잘 되고 또 아드님들도 잘 되고 그렇게 형통하기를 바랍니다. 만사가 잘 되는 것이 중요하지만 특히 아들, 딸들이 잘 되는 것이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주는 거지요. 그리고 부모님들이 건강한 것이 또한 자식들이 또 걱정을 덜어주는 거고요. 두루두루 화평하기를 바랍니다. 최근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. 약간의 축이 이렇게 흔들렸다고 하는 거죠. 이제 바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. 그렇게 바로 잡아서 서로가 마주 보면서 서로 웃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그게 무슨 뜻이냐고요? 잘 모르시겠습니까? 한쪽이 잘 되면 한쪽이 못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랬는데 이제 그것이 서로 비슷하게 되어서 서로가 잘 되는, 서로가 잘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에게는 숙제가 있습니다. 통일이죠. 통일이 되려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. 그 문제점이 하나하나씩 풀어나가는데 어디 가다가 뚝 끊어져요. 뚝 끊어지면서 그것이 문제점이 되어서 서로가 오해를 사고 막 이래서 사다가 막 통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. 통일이 돼요. 그게 기합요력에 나와요. 그리고 또한 이 년 동안에 정도령이 또 밀어붙여가 뭔가를 보여준다고 그래요. 지금 하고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귀찮은 일 아닙니까? 그런 예언의 시대에 여러분들이 살고 있다는 거.
밥 먹었나? 밥 먹었나?
어, 먹었다.
어, 와, 아무도 설거지가 없, 왜 소리 없지?
문제없이 그렇게 순탄하게 이루어진다면 재미없잖아요. 꼭 재미를 찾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바세계라는 것이 좋다가도 좋은 것 속에 나쁜 것이 있고 나쁜 것 속에서도 좋은 것이 있고 그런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상황이 그런 거예요. 여러분들도 느껴보셨을 거예요. 좋은 상태가 되어 가지고 있는데 뭔가가 또 안 좋아지고 막 그래요. 그게 사, 그게 현실이에요. 그게 사실이고, 아주 나쁜데도 그게 다 나쁜 게 아니거든요. 그 속에서도 좋은 것이 있어요. 그랬던 걸 기억하세요. 그게 현실이에요. 이 사바세계의 상황이 당연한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뭐가 내가 특별히 더 잘 되겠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이것이 사실이구나 현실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돼요. 드라마 같이 그렇게 쓸라 하지 마세요. 드라마는 현실이 아니에요. 즐겁게 막 가는 것, 그건 드라마고 현실이 아니에요. 그 사람의 느낌이나 그 사람의 행동에 있어서 그 일어나는 여러 가지를 다 포착을 안 해서 그런 거지. 현실은 또 현실이에요.
여기에서 주안점이 되는 것이 바로 도입니다. 도에 들어가면 나빠지는 것이 조금은, 조금, 조금 정도 나빠지는 거예요. 도에 안 들어가면 확 나빠지지만 도에 들어가면 조금 나빠져요. 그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디데이도 있고 디데이가 있어요. 그리고 비밀의 장에도 들어가고 또 집집마다 부자유가 되고 선물이 가득해요. 그런 맛으로 도에 들어가지. 또 도에 들어가면 내 현실이 구제가 되고 어려운 상황에 있던 사람은 구제가 돼요. 여러 가지 상황들이 역전이 되고 그래요. 그걸 증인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해나갈 수 있는 거죠. 상황이 완전히 <laughs> 완전히 역전이 된 사람도 있잖아요. 예, 있잖아요. 여러분, 이제 현실이 즐겁습니다. 현실이 살만해요. 열심히 노력하면, 그리고 완전히 빛을 봅니다. 이제 새로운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제가 쓴 책이 있잖아요. 시간 따로 여행이라고. 그 여러분들 사서 한 번씩 보세요. 그 책의 내용이 다소 무거운 면도 있고 그렇지만 그게 내용이 보면 쉽게 쉽게 읽어 나가요. 우리 인생살이에 대해서 아주 쉽게 쉽게 적어놨어요. 시간 가는 줄 모르기 때문에 시간 따로 여행이에요. 그리고 영혼의 세계에 대해서 밝혀놨기 때문에 재밌어요. 여러분들이 글을 읽고 한번 묵상해 보세요. 저는 작가이기도 합니다. 글을 쓰는 거죠.
음. 사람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만, 여러 가지 모습으로 비춰진다는 것은 곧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건 현실을 겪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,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한테 비춰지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을 대할 것입니다. 설법을 마칩니다.